음, 어.
여기 그거 있잖아. 여기 유징 그거.
어. 아, 아빠 제트스키 얼마예요?
어?
제트스키.
저거? Renting?
제트스키.
키스키가 뭔데?
그 바이크처럼 바다가 바이크. 제트스키.
이렇게 가는 거야?
어, 어.
스키? 몰라요. 물어볼까?
타고 싶었어.
<laughs> 타고 싶어?
그래. 어, 커피. 어, 드디어 여기 새로운잖아.
어, 전부 다 이 새로.
우리가 이거 없었어.
New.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어. 코로나 있어도 사람들 너무 많아요.
그래. 이거 아까 지난, 지난달 이거 없었어.
어, 이거, 여기는 그 페스티벌 그거야.
이거.
어,
그, 바이킹 보트 있어요. <laughs>
바, 아, 바이킹 boat?
어.
어디?
아, 저거, 저거 있잖아.
Banana boat?
아니, 바나나 보트 아니야. 바이킹 보트.
어.
원래 김해 박민준 탔어요. 아까 박민준 <laughs> 이쪽으로 왔어요.
그러면 저 해가지고 바다 바다.
어.